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화도에 다녀오는 길에 또 한 군데 소개해 드릴 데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벚꽃이 활짝 피던 봄에 어, 어느 의뢰인의 의뢰를 받고 강화도에 다녀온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거의 한 삼 년 다 됐지요. 그때 그 의뢰인 말씀에 의하면 강화도에 어, 아버지 형제 세 분이 계신데 어, 사회교육원에서 풍수를 가르친다는 사람하고 수맥을 측정하는 사람하고 와서 여기를 보더니 수맥이 있다고 당장 옮겨야 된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공원묘원에 어, 몇백 평 땅을 사놓고 이장을 하기로 이제 결심을 했죠. 그런데도 혹시나 싶어서 저한테 의뢰를 했기 때문에 당시 제가 갔었습니다. 가서 보니까 아주 천하의 명당이에요. 어, 그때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을 조금 보시고요. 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로 제 강의를 열심히 보신 어느 분이 자기 문중에 산소를 좀 감정해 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분 말씀에 의하면 풍수지리를 좀 했다는 분하고 또 모 대학의 사회교육원 교수라는 사람이 와서 구리막대기 같은 걸로 그 산소를 측정해 보더니 모두 수맥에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이 굉장히 불안해 하셨어요. 그래서 큰 돈을 들여서 공원묘지에 땅을 사서 자리를 준비하고 있다가 혹시나 하는 의구심에서 저한테 감정을 부탁을 하셨습니다. 제가 관룡자와 수맥탐지봉으로 산소를 측정하는 동영상을 함께 보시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수맥이 있단 말이에요. 이쪽에는. 보이죠? 떨어지잖아. 없잖아. 음. 여기는 수맥이 있고.
하, 수맥이 없어요. 없고 오히려 여기는 혈이 들어오는데 저쪽이 아버님이세요? 이게 다 괜찮은데? 한번 봅시다. 자, 혈이 있잖아, 오히려. 어?
그게 그게 수맥이라는 거예요. 그게 수맥이라는 거예요.
아, 이건 관룡자예요. 이게 혈에서만 움직이는 거예요. 어. 수맥이 무슨 수맥이야. 썩 괜찮은 자리인데. 여기는 수맥이 없고 혈이 있어요. 혈이 들어왔어요. 다. 에? 건좌 손향을 썼는데 저 산을 본 건 아니고 이 앞에를 봤거든. 저 앞에. 그럼 이 좌향도 제대로 딱 됐는데 이만한 자리를 갖고 뭐, 뭘 걱정을 해요? 이거는 이 관룡자는 혈이 들어온 데서만 해요. 작동이 돼요. 근데 어제 저 큰 그 아파트형 그 공장 사무실도 하고 하는데 그 이제 한 이 년 전에 이사를 했는데 영 꼬이고 안 된다는 거야. 어, 백 몇십 평인데 가서 보니까 혈이 하나도 없어. 혈이. 여기는 보세요. 여기. 자. 응? 자, 여기서부터 이게 혈폭이잖아. 그래서 가면서 계속 움직이잖아. 예? 이렇게. 봐요. 여기까지가 다 혈, 혈이 폭이야. 이렇게 넓은데 무슨 여기 수맥이 들어가.
여기는 수맥이 없고 오히려 혈이 있어서 아주 여긴 자리가 제대로 돼요. 그리고 뒤에 이 조산에서부터 어? 이 내룡이라고 그래서 용이 내려오잖아, 이쪽으로. 그래서 이, 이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저 집도 잘 쓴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요. 이런 자리가 어디 가서 만나. 이, 이 산소 건드리면 안 돼요. 이 산소들은 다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어, 지금 보고 계신 이 산소들인데요. 제가 가서 감정을 해봤더니 수맥은 전혀 없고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명당혈이 들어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큰 부자가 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아, 그래서 그렇군요 하면서 우리 사촌형은 한 천억 정도 되는 어, 재산가이고 자기도 굉장히 큰 재산을 어, 지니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의 집안에 멀쩡한 산소, 정말 잘 써 있는 산소를 여기는 물이 들었다, 여기는 뭐 수맥이 지나간다, 이렇게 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는 이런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구글 어스를 캡처한 겁니다. 이 위가 고려산입니다. 이 줄기인데요. 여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맺혔습니다. 어떻습니까? 뚝 떨어졌다가, 이걸 낙맥이라고 그러죠. 뚝 떨어졌다가 여기 맺힌 이런 자리인데요. 이런 자리를 우리 국내에서는 모란 반계형이라고 그러죠. 한자로는 목단 반계형이죠. 여러분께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풍수는 아주 큰 그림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마치 하늘에서 보듯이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렇습니다. 여기 고려산 정상에서 이렇게 혈이 내려와서 낙맥이 뚝 떨어졌다 맺힌 이 자리고요. 이 앞에 내청룡이 이렇게 있고 내백호가 이렇게 쌓죠. 그리고 산들이 꿈틀꿈틀해서 마치 어, 모란꽃처럼 이런 형태로 둘러싸고 있습니다. 혈의 형태가 꽃과 같을 때는 항상 꽃술에다가 씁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앞에 전경을 보시면 수성으로 내려오고요. 여기는 녹존이라고 하는 어, 작은 토성이 와 있죠. 예, 토성, 토성, 토성. 토성으로 첩첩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토성에서 뚝 떨어져서 금성이 하나 여기 와 있습니다. 토생금이죠, 말 그대로. 예, 여기 금성이 이렇게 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토생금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큰 부자가 나는 자리입니다.
어, 다만 여기는 어, 목성이 어, 부족하기 때문에 문사가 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큰 거부가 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길에 아직도 그댁 산소가 잘 있나 해서 한번 둘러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대로 잘 모셔져 있는 걸 보고 제가 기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마 이 댁은 앞으로도 계속 크게 번창하실 겁니다.